다 끝났다. 사수해라. 너 한국 절대 못 떠.
애들 아빠 괜찮을까요?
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찾고 있으니까 곧 연락 올 겁니다. 혹시 두 사람 대화 듣고 떠오르는 건 없으셨나요?
모르겠어요.
저 승미 양이 파주나 이런 건물들에 대해서 어머님께 얘기한 적은 없는 거죠?
못생겼다.
나중에라도 떠오르는 게 있으시면 꼭 연락을 주십시오.
어디 가세요?
전 파주 수색 현장 합류해야 될 것 같아서요.
승미 찾으러요? 저도 같이 갈게요.
어머니 여기서 기다리고 계시면 제가 수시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.
아니요. 승미 다쳤다면서요. 시간 없잖아요. 증거든 증언이든 뭐라도 나왔을 때 제가 옆에 있으면 도움이 될 거예요. 맞죠?
응? 응? 그 자는 거야? 가자.
선배님, 여기 경찰도 못 찾았답니다. 사라졌어요.
형사는?
만사랑이 나타난 데는 없었답니다.
무슨? 어, 양 기사. 저 목포 조폭이었던 거 맞지? 부탁 하나만 하자. 이 양반이 무슨 부탁? 아니 전에 술 마실 때 그랬잖아. 목포에서 엄청 잘 나갔다고. 조폭 야구장 밀항시킨 건 일도 아니었다며.
이 양반이 진짜. 아니 뭐 사실은 맞지. 맞는데.
나 좀 도와줘. 아, 대체 뭐 하고 다니는 거예요?